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겨울실 세 가지를 보여드릴게요. 1616번이고요. 이거는 여러 컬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에 보이는 녹색은 여름실 중에 제가 한복 분위기 난다는 실들 있었잖아요. 그 중에서 초록색입니다. 되게 다양한 컬러가 들어가 있는데 형광 오렌지, 파란색, 자주색, 보라색, 카키색, 갈색 계열, 그런 컬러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볼수록 매력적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주 가는 모헤어가 한 가닥 들어갔는데, 이제 이 모헤어는 거의 털 빠짐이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워낙 짧아서. 대신 이제 이게 들어감으로써 조금 더 실이 가볍고 바늘을 굵게 쓸 수 있어서 좋고요. 그리고 이렇게 약간 뽀송뽀송한 느낌은 살짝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털이 거의 없죠. 그냥 뽀송뽀송한 솜털 같은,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1617번이고요. 이거는 전체적으로 붉은 벽돌색? 벽돌색에 오렌지가 들어간 느낌? 약간 카라멜 느낌도 살짝 나고, 여기에도 그 모헤어가 하나 들어갔습니다. 아까 설명드린 그 실에 들어간, 요 정도의 모헤어예요. 그러니까 털 빠짐이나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거라도 하나 들어가면 이제 바늘을 조금 굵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실이 조금 더 가볍다고 보시면 돼요. 그렇다고 엄청 큰 차이는 아닌데, 약간이라도 그냥 가벼워지는 거예요. 색상은 이런 컬러들입니다. 약간 밝은 오렌지가 한 가닥 들어갔어요. 요 컬러도 남자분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좀 얼굴이 사는 컬러?
멋있는 컬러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8mm 실이고요. 기본 컬러 베이지 계열로 만들어 봤습니다. 저 흑베이지 계열이 많이 들어갔고요. 여기에 이제 약간 그린빛처럼 들어간 거는 민트색인데 좀 어두운 다크한, 탁한, 그런 민트색입니다. 그래서 베이지 계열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제 요 민트색이 안 나오다가 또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나오고, 그래서 그냥 포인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인 컬러는 흑베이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밝은 베이지에서 흑베이지까지 여러 톤의 실들이 들어갔어요. 이거는 8mm 실이고요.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